자, 오늘은 그 쓰리디 프린터에서 우리가 그, 음, 모델링 파일을 이제 불러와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그 모델링을, 물론 모델링을 할 수 있으면은 잘하면은 뭐 그 파일을 이렇게 음, 만들어서 어, 출력을 할 수 있지만, 처음에는 모델링을 잘 못할 때는 그 모델링 파일을 어, 다른 데서 어떻게 구해서 출력을 해보는 방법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인터넷으로 그 싱기버스라는 곳에서 쓰리디 모델링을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화면을 좀 줄여놓고, 일단 싱기버스는 그 모델링 가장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음, 쓰리디 파일 공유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싱기버스. 네, 여기 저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싱기버스라고 한번 치겠습니다. 싱기버스. 자, 여기 싱기버스라고 찾으면 여기에 싱기버스 있죠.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상당히 많은 그 모델링, 쓰리디 모델링 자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서치 싱기버스에서 관련된 걸 그냥 찾으시면 돼요. 저, 저는 여기 지금 로딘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로딘이라는 그 예술가를 좋아해서 아, 이분의 그 작품들을 한번 쓰리디 출력해 보고 싶어서 어, 제가 그 저희 사이트에도 몇 개 이제 출력하는 것들이 있는데, 로, 로딘의 작품들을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치는 거죠. 그냥 로딘, 뭐 R O D I N 이렇게 로딘을 치면 여기에 이 로딘 관련된 그 쓰리디 파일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올라와 있어요. 자, 제가 이 중에 하나 뭐 생각하는 사람 요걸 처음에 올라와 있는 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 누르면 여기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자, 요게 에스티엘 파일이에요. 파일, 쓰리디 파일인 거예요. 자, 여기 다운로드를 딱 누르시면, 자, 요 밑에 보이시죠? 여기 지금 다운로드 되었다는 거, 여기 로우 폴리 이렇게 또 로딘이라는 압축 파일을 지금 다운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거 누르시면, 자, 여기에 자, 여기 컴퓨터에 이제 여기 다운을 할 겁니다. 이제 보통, 어, 어, 압축 풀기를 그 컴퓨터에 저장을 해 놓는 게 좋죠. 어, 다음에 또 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압축 풀기를, 어, 압축 풀기를 하는데, 자, 어디에 할 것이냐. 저는 바탕화면에 새 폴더에다가 로딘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좀, 자, 확인 누르면은 압축 풀기가 완료가 돼요. 그러면 내 피씨에서 바탕화면에 로딘이라는 폴더 안에 요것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파일을 눌러보세요. 파일을 누르면, 자, 여기 요 앞에 C 큐라라는 요 이 마크, 마크인 것 같은데, 여기 에스티엘 모델 파일이 지금 여기 있어요. 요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 저는 지금 화면을 지금 두 군데에서 보고, 두 개로 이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지금 옆에 화면에서 Q, Ultimaker Cura라는 그 프로그램이, 슬라이스 프로그램이 지금 이렇게 열리고 로딩되고 있는 중이에요. 불러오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한번 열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큐라라는 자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열려요. Ultimaker Cura라는 여기 프로그램에서 이 Cura라는 프로그램도 또 컴퓨터에 저장을 해놔야 되겠죠. 요거는 다음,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큐라에 관한 것들은. 오늘은 싱기버스에서 그 에스티엘 파일, 쓰리디 프로그램 모델링 파일을 불러오는 거, 사용하는 거에 대해 설명이니까. 자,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일단. 자, 다시 한번 그 다 지우고 싱기버스. 오늘은 싱기버스에 관한 부분만 한번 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싱기버스 뭐 그냥 보통 처음에 쓰리디 프린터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뽑는 게 보통 큐빅, 뭐 사각 큐빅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큐빅을 쳐보시면 돼요. C U 영어로 치셔야 돼요. 한글로 치시면 안 돼요. C U B I C cubic. 자, 자 여기 여러 가지 큐빅들이 있죠. 자, 이렇게 뭐 큐빅이 뭐 아주 다양하게 어, 처음에는 좀 간단한 걸 뽑아보는 게 좋아요. 처음 프린팅 할 때는 복잡한 걸 뽑게 되면 뭐 서포트도 설정을 해야 되고 속도 조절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출력을 하다 보면은 막 이상하게 막 무너져 내려앉기도 하고 제대로 된 출력이 처음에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아주 간단한 구조물부터 시작하는 게 나아요. 아주 간단한 구조. 그냥 이렇게, 자, 요런 거 그냥 아주 간단한 큐브. 여기 보시죠? 어, cubic 센, 센티미터 큐브. 자, 요렇게 정확하게 이 간단한 구조잖아요. 요런 거. 자, 요런 거를 출력을 해 보시면 처음에는 음, 아까 그 큐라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사이즈도 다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단순한 요 큐빅 모양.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이, 지금 요거, 요거 요렇게 큐빅에 글씨 있는 것들. 요건 너무 민자니까 그렇게 재미가 없으니까, 자, 여기 있는 글씨가 들어가 있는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더블 클릭하면 또 이렇게 나와요. 자, 요런 거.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글씨도 나오면서 뭔가 뭐 이렇게 쓰리디에 대해서 좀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이런 간단한 거죠. 사이즈는 뭐 이 사이즈가 사이즈도 뭐 한 뭐 삼 센티미터, 뭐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요 정도 규, 규격으로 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요 정도 규격으로 한번 처음에는 한번 테스트 용도로 이런 간단한 구조를 계속 뽑아보는 게 나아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쓰리디 프린터는 계속 이렇게 출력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한 구조지만은 계속 출력을 하면, 저희 지, 뒤에 보이시죠? 저는 매일 걸어놔요. 프린터, 프린팅을 뭐 다 이렇게 모델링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출력을 해봐요. 아, 그러면 어떤 것들은 잘 뽑히는데 어떤 것들은 뭐 서포트가 문제가 되어서 설정을 잘못해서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연습, 연습, 계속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 처음에는 잘 안 되죠. 당연히 안 돼요. 처음에는 처음부터 막 완벽하게 쭉쭉 잘 뽑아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계속 연습. 여기 다 뭐 다양하게 한번 쳐보세요. 뭐 싱기버스에 잘 모르면은 뭐 피플 뭐 이렇게 해서, 아, 나는 사람에 관한 것들을 한번 뽑아, 모양을 뽑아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서치 싱기버스에다 여기 피플 있죠. 여기서 여기다 쓰시면 돼요. P E O P L E. 자, 여기다 저는 이게 어, 그동안 뽑았던 것들이 여기 지금 뜨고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P E O P L E 쳐놓으시면 다양하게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쓰리디 피플, 그러니까 사람에 관한 모양에 관한 다양한 파일들이 쭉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뭐 사람이 서 있는 거 있고, 뭐 로보트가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상징성 있는 그냥, 어, 모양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 뭐 사람 얼굴 모양, 다리 모양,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자기가 관심이 있는 것들을 한번 이런 데서 찾아서, 그랬죠? 너무 복잡한 이, 이런 모양을 처음부터 이런 걸 뽑으면은 그냥 무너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 얘 같은 경우에는 그 큐라에서 서포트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쭉 이렇게 뽑히질 않아요. 왜냐면 이런 데를 다 받쳐주는 설정 값을 배운 다음에, 익힌 다음에, 차근차근 익힌 다음에 이런 것들은 뽑아야 돼요. 처음에는 좀 안정된 구도, 음, 삼각형, 사각형 이렇게 좀 안정된 구조 있잖아요. 음, 안정된 구조, 안정된 구조로 요런, 요렇게 좀 안정되어 있는 구조를 뽑아본 다음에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하면서 큐라 슬라이서 프로그램에서 뭐 속도나 온도, 어, 프린트 속도, 온도, 서포트 요런 것들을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난이도 있는, 음, 음, 작업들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노하우가 쌓이면은 이제는 정말 복잡한 것들도 아, 어느 부분을 이렇게 세우고 어느 쪽으로 어느 면을 밑으로 해서 쌓아 올릴 것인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차츰, 차츰차츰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싱기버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싱기버스. 이 싱기버스 말고도 다른 공유 사이트들이 있어요. 근데 그 뭐 검색해 보시면 싱기버스 말고도 뭐, 어, 이런 파일들을, 테스트용 파일들을 뭐, 뭐 프린터를 판매하는 곳에서 테스트용 파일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게 해놓은 데도 있고, 이렇게 사이트에서 그 파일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찾아보시면 뭐 다양한 그 쓰리디 파일들을, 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파일들이 많으니까 한번 그런 부분들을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중요한 거는 계속 출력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출력을 해보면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자기 프린터의, 음, 특성도 이해를 하면서 같이 계속, 어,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진행을, 출력을 계속 해보면 어, 차츰차츰 실력이 늘어날 거예요. 실력이 늘어날 거예요. 자, 오늘은 자, 자, 오늘은 그 쓰리디 프린터 모델링, 모델링에서 무료로, 인터넷으로 무료로 그 모델링 파일을 다운받는 법. 음, 주로 제가 오늘은 싱기버스에서 어, 무료로 어, 쓰리디 프로 저 모델링 파일을 다운받는 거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에는 큐라, 큐라는 제가 지난번에 그, 그 영상에서 올려놨는데, 큐라에 관한 부분들은 물론 이 싱기버스도 그렇지만은 그 유튜브에 상당히 많은 자료들이 올라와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다운받고 큐라에서 어떻게 설정값을 만들어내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좋은 그, 음, 유튜버님들께서 올려놓은 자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걸 보시면은 뭐 아주 도움이 되겠죠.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그런 거 이렇게 보면서 한번 출력해보고 테스트해보고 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싱기버스 모델링 다운받는 법, 음, 찾는 법, 검색하는 법 이런 거, 그리고 싱기버스가 뭔가, 아, 싱기버스가 처음에는 아무도 몰라요. 잘 몰라요. 싱기버스가 뭐지? 이렇게 모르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아, 싱기버스에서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하는 게 있구나 하는 것들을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이, 저기 영상 마음에 들었으면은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제가 앞으로 계속 쓰리디 프린터 관련된 이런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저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런 작업들을 계속 차근차근 그냥 편안하게 자료들을 올려, 올려 드릴 테니까 그냥 한번 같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